키키 스미스의 대규모 개인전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여성이라는 몸에서 시작해서 종교, 신화로 그 세계를 확장해 나가는 키키 스미스의 방대한 작품 세계를 한자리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최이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커다란 늑대의 뱃속에서 젊은 여성이 걸어 나옵니다. 당당하게 기립한 채 세상 밖으로 나오는 한 여성. 키키 스미스가 재해석한 빨간 망토 이야기입니다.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처럼 몸을 웅크리고 있는 여성. 알 수 없는 곳으로 떨어지는 모양새지만 표정엔 두려움조차 없습니다. 낙하를 받아들이는 그녀의 모습에서 취약한 몸이라는 그녀의 한계와 거스를 수 없는 중력의 관계가 느껴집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어, 수평과 어, 수직의 축을 모두 아우르는 키워드로 함축적으로 어, 설정을 했습니다. 작가가 어, 늘상 표현했던 정원 거닐기와도 같다라고 했던 예술 활동의 이런 반경들, 그 배회하는 움직임이 가지는 특성들까지도 이번 전시에서 함께 녹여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천구백오십사 년 독일에서 태어난 키키 스미스는 천구백팔십, 구십 년대 여성과 신체에 대한 거침없고 도발적인 표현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이상화된 몸, 기념비적 성을 넘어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자연스러운 인간의 포즈들을 미술사에 등장시켰습니다. 과감한 작품들을 선보였던 그녀는 이천 년대부터 동물, 우주, 자연과의 연관성으로 작품 세계관을 확장했습니다.
You know, when I started, I had the color of your hair, and now I have this hair. <laughs> And life changes. It's not fixed.
국한되지 않는 주제와 다양한 재료를 통해 구현된 백사십여 점의 작품들의 이해를 돕는 북토크도 마련됐습니다. 전시 연계 단행본 출간과 함께 시대별 변화와 에코페미니즘 그리고 문학적 관점으로 그녀의 작품 세계를 재해석하는 자리입니다.
작품 전체를 관통하는 키워드는 몸, 자연, 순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이 불멸의 존재가 되기 위해서 쌓았던 높은 상아탑을 포기하고 자연과 함께 이제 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생동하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키키 스미스의 작품 세계가 통념을 뒤엎는 해방감을 선사합니다. EBS뉴스 최희연입니다.